칵테일 만드는 그 기법이라고 부르는 것들 말이에요. 마실 잔에 재료 그대로 다 넣어서 만든 빌드가 있고, 얼음이랑 모든 재료를 한 번에 다 때려 넣고 열심히 흔들어대는 그 쉐이크가 있고, 재료들의 비중 차이를 이용해서 천천히 층을 쌓는 float가 있고, 여기 믹싱 글라스 섞는 용도의 큼직한 유리잔에다가 얼음이랑 나머지 재료를 휘저어서 만드는 stir까지. 이 stir, 요거 참 어려워하시는 댓글 많이 봤어요. 사실 저도 처음에 이런 책 실기만 뜯어낸 건데 2010년 건가 아무튼 오래된 그거, 여기에도 정확하게 그 stirring에 대한 설명이 잘 없기는 하죠. 없네요. 없습니다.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이 서적에도 없는 거를 제가 어떻게 설명한답니까? 안 돼요, 안 돼. 그러니까 그냥 저는 이렇게 한다. 남자의 취미라는 유튜버, 집에서 혼자 만들어 마시는 사람은 이렇게 저어서 만들더라를 보여드리려고요. 그러니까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말게. 일단 믹싱 글라스 먼저 준비. 보통은 믹싱 글라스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게 이런 큼직한 유리잔, 한 470ml쯤의 파인트 글라스라고 보면 되는데, 이거는 은근 한참 쓰다 보면은 어허, 깊이 들어갈수록 내경이 좁아지기 때문에 큼직한 얼음을 쓰기가 어렵거든요. 저도 이거 한참을 쓰다가 모든 것이 다 있는 거기에서 사온 이 밀폐 용기에다가 stir를 빡 도 가능한데, 저는 또 짜세를 챙겨야 돼서 연습을 좀 해야겠다 싶으셨다면 얼음 넣고 연습하는 게 편하실 거고요. 바스푼의 등장, 이 동그란 부분이 잔 내벽을 따라서 돌아가도록 그렇게 빙글빙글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그냥 stir가 아니라 그냥 저어주기 라고 불러줄게요. 쭉 올라와서 손가락을 한번 보면은 맨 밑에 약지랑 소지 두 개 손가락으로는 밀고, 그 위에 중지랑 검지로는 당기고. 충분한 설명이 되었지 않으니까 한 번 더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봅시다. 제일 긴 손가락인 중지가 살짝 떨어지면서 그 바로 밑에 있는 약지가 밀어주는 그런 역할이죠. 또 밀었으면 다시 당겨야 하니까 이렇게 빙그르르 하고 돌려주다가 새끼손가락 소지를 아예 빼버리고 엣지를 살짝 주는 느낌적인 느낌, 새끼손가락 없이 밀어주는 걸로도 충분히 바스푼을 돌려줄 수 있고요. 그리고 밀고 당기는 식의 회전을 시켜주는 건 결국엔 중지와 약지 이 두 개 손가락으로 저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다, 그죠? 이게 참 저도 이거를 어디서 배운 게 아니라서요. 뭐 전공자였거나 이걸로 어디서 일을 했거나, 그러니까 제가 바텐더도 아니고 저한테 누가 이걸 가르쳐 준 게 아니라 가지고 말이에요.
거의 엄지랑 중지랑 딱 중심을 잡고 약지가 받쳐주는 느낌? 이 두 개가 제일 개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나는 엄지 안 쓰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엄지는 진짜 바스푼이 바깥으로 튀어나가는 것만 방지하면서 그런 느낌이랄까? 얘는 개입 진짜 안 하고 여기서 튕기는 것만 이렇게만 잡아. 나 엄지 지금 뜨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그냥 탁 보내버리고 이때는 놓거든요. 그렇구나. 이게 진짜 다르구나. 나는 <laughs> 방구석에서 영상 보고 나는 혼자 배운 거라.
쉽게 말하면 숫자로 생각을 하는 건데 엄지부터 1, 2, 3, 4 순서를 정해서 벽이랑 얼음 사이에 딱 꽂아놓고 1, 3번 엄지 중지로 당기면 자연스럽게 벽면 타서 따라서 돌아요. 또 2, 4번으로 밀면은 또 이대로 이렇게 벽 타서 돌고, 이게 구분 동작인데 이렇게 하다가 점점 빠르게 숙달이 되면 좀 이제 자연스럽게 넘어가. 그냥 이게 처음에 stir를 좀 이해하고 연습하기에 제일 구분 동작도 확실하고 좀 더 접근하기 쉽지 않나.
소리 안 나게 하는 게 stir의 기술이라고도 볼 수 있을까요?
얼음 크기에 따라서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물론 뭐 기술이라면 기술일 수는 있는데, 얼음이 아무래도 뭐 예를 들어서 큰 거 하나를 넣게 되면은 소리가 안 나겠죠. 사이즈만 믹싱 글라스에 맞춰서 넣으면은 소리가 크게 문제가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이게 너무 stir할 때 소리에 좀 포커스를 맞추는 경향이 좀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소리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소리가 메이킹의 완성도에는 크게 저도 별로 영향이 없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만화가 다 망쳤죠. 이렇게 멋있게 stir하는 거의 포인트는 뭡니까?
이렇게 연습하다 보니까 좀 저도 사실 이게 중요하다고 봤거든요. 가운데 점을 찍고 위에랑 그 모래시계 방향이 나는 게.
근데 제가 이렇게 모래시계 모양으로 빼려고 하면 저는 팔꿈치를 써요.
엄지를 조금 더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엄지.
엄지를.
근데 왜냐면 사실 이게 일단 기본 자세는 엄지 밀었다가 엄지 당겼다가인데, 저는 사실 여기서 이제 조금 제가 더 편한 자세로 이제 가는 거거든요. 이 두 개를 잡고 고정을 시켜주고 여기 꼭지점 보고 나머지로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좀 엄지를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조금 요런 식으로 이렇게 얘로 요렇게, 그쵸?
약간 비비는 느낌?
이렇게 돌려가는.
뭐 몸에 아예 익어버린 거라서 말로 설명해서 알려주기가 좀 어렵죠?
그쵸. 사실 뭐 저도 이거를 어떻게 딱딱 해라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
멋있다.
이 정도는 뭐 기본이죠, 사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반시계 방향. 계속 이 치자면 한시 방향에서 밀고 당기기가 이 바톤 터치하는 동안 뚝뚝 끊어지는데요? 버퍼링이 계속 생기는데? 속도가 도저히 안 붙어요.
그래서 stir할 때 특히 안에 웬만하면 얼음을 좀 많이 넣어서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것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얼음을 어느 정도 꽉 채운 상태에서 하면 오히려 그게 조금 더 안정감이 있어.
그러면 속도를 빠르게 가져가시려면 높이 잡으세요? 낮게 잡으세요?
높이, 여기.
높이.
예.
근데 이게 아무래도 꼬인 곡선이 왼손잡이용이 아니다 보니까 이 중간에 계속 걸리적거리는 게, 야, 이거 보통 일이 아닌데요? 이걸 어떻게 하세요? 야,
그러니까 여기 손가락 물집 잡히거나 까질 때까지 계속 연습해.
진짜 이거는 역방향이라 이게 까질 것 같기는 해요. Stir의 속도를 천천히 가져가는 게 잔잔 마다마다의 균일도 일정하기를 맞추는 거는 오히려 그게 더 쉽지 않느냐라고 여쭤봤던 게 그래서거든요. 이쯤이면 이 정도 속도면 이 정도 바퀴수를 돌렸으면 이만큼 녹았겠다, 그럼 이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 풀어졌겠다가 오히려 체감이 더 쉬우니까. 빠른 거에서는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빠른 거의 가장 큰 장점은 주문 밀렸을 때 빨리빨리 쳐낼 수 있는 거. 난 그거 하나야.
<laughs> 업장 기준인 거죠. 아무래도 뭐 집에서 하면은.
근데 집에서도 약간 적용되는 게 뭐냐. 나 빨리 먹고 빨리 자고 싶어. 그럼 그때 속도 빨리 쳐야지.
그러네요. 맞네.
근데 맨하탄 만들 때 보통 이 속도.
아, 그게 이제 최대한 늦춘 속도인 거잖아요.
이게,
진짜 양손은 볼 때마다 너무 신기한 게 한 손으로 동그라미 그리고 한 손으로 네모 그리고 그거나 마찬가지인 거라서.
음, 음, 음.
와.
왼손은 마티니, 오른손은 맨하탄.
어떻게 뭐 대강 정리가 좀 되셨을까요? 아마도 영상 보면서 느끼시기로는 아, 방법은 뭐 대강 알겠다, 근데 이거 직접 안 해보면 절대 모르겠다, 이거 몸에 익을 때까지 하려면 좀 걸리겠는걸 하는 생각이 딱 들었다, 그죠? 우리가 하는 거 홈텐딩이죠. 집에서 내가 만들어서 내가 마시죠. 바텐더 될 거 아니시죠, 그죠? 이거를 돈 받고 파는 것도 아니고 나랑 내 친구, 내 가족들만 취하는 거죠. 그 앞에서 뭐 적당히 멋진 모습, 적당한 짜세만 멋지게 나와주면 된다, 그죠? 일단 내 손가락으로 바스푼 하나 잘 다루게 되고 그게 내 손에 익어서 익숙해지는 그때에 이거를 몇 바퀴를 저어야 내가 원하는 만큼 물을 녹여내고 향이 풀어지는 동시에 너무 밍밍해지지 않은 그런 적당한 때가 언제인지, 내가 원하는 밸런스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뭐 디테일한 거는, 복잡한 거는, 막 머리 아픈 거는 일단 익숙해지고 나서 그때 다시 들여다봐도 늦지 않습니다. 가볍게 하자고요. 쉽고 가볍게. 이거 맛있는 술로 맛있게 취하는 그 재미, 이거 재밌어서인 거잖아. 이거 너무 진지하게 막 빡 집중해서 달려들면은 어느 순간 재미가 없어질걸.